미래엔 최 6과 문법. 첫 번째는 수동태. 수동태라는 것은 이제 주어가 동작을 하는 행위면 능동태고, 그지? 그래서 이제 주어가 그 동작을 당하는 대상, 즉 목적어가, 그지? 주어로 변하면서 행위를 받는 거, 그게 이제 수동태고, 기본적으로 공식이 be p.p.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 자, 행위자는 당연히 전치사 by 뒤니까 목적격이고, 일반적인 사람이거나 by people 이런 거거나 중요하지 않을 때 혹은 불명확해서 모를 때, 이때는 생략할 수가 있다. 자, 여기 보면 the dish was called 탕평채 이렇게 돼 있네. 탕평채. 아, 그 요리는 탕평채라 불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 by people이 생략된 정도로 봐야 되겠지. 그럼 능동으로 고치면 people called 과거니까 the dish, this dish, 탕평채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something was written on its back. 무언가가 그것의 등에 적혀 있었다. 그러면 by somebody가 역시 생략됐겠지? 그러면 생략된 걸 집어넣어서 굳이 바꿔보면 somebody wrote 과거니까 비동사의 과거가 somebody wrote something on its back 이렇게 능동으로 변환이 될 거고. 자, The Mona Lisa was painted by Leonardo da Vinci. 이거는 뭐 명확하게 나와 있지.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서 그려졌다니까 능동으로 바꾸면 레오나르도 다빈치 과거니까 비동사 과거지. Painted the Mona Lisa 이렇게 되면 될 거고. 자, Rome was not built in a day. 로마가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았다. By people. 그래서 뭐 굳이 생략된 거 by people 넣으면, 그지? People 과거고 부정이니까 didn't build Rome in a day. 그래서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로마를 건설한 것은 아니었다. 굳이 바꿔본 거고요. 자, 그래서 능동태, 수동태 전환 방법이 나와요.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가, 즉 행위를 받던 목적어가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가고, 그치? 그래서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가 인칭 대명사일 때는 주격으로, 당연히 주어로 가야 되니까 주격으로 가고, 그 다음에 능동태 문장의 동사가 be p.p.가 되는데 그 동사의 시제가 이 비동사에 적용이 된다. 그지? 수동태 문장의 주어의 수일치도 그렇고 인칭과 능동태 문장의 시제에 맞추어서 써준다, be p.p.를. 그 다음에 능동태 문장의 주어를 행위자 전치사 by 뒤로 보내서 목적격으로 쓴다. 자, 보니까 he wrote the novel 있어요. 그는 그 소설을 썼다. 그래서 목적어인 the novel이 주어로 돼서 the novel. 그리고 wrote가 과거 동사니까 be p.p.의 be를 과거로 해서 was written. 그리고 by 뒤에 행위자 he를 갖다가 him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는 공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동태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만 넣어주면 되겠죠. be p.p. 사이에 not를 넣어주면 된다. 부정문은. 자, I was invited to the party 그러면 나는 파티에 초대받았단데 I was not invited 그러면 초대받지 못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문문일 때는 의문사가 맨 앞에 오고요. 그 다음 be동사 주어 pp. 의문사 없을 때 그냥 be동사 주어 pp인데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간다. So is the singer loved? 그 가수는 사랑받니? By many teenagers? 많은 10대들에게. 이런 의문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동사가 있을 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오던 거니까 역시 be PP의 be를 원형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So many accidents can be prevented. 많은 사고들은 예방될 수 있다. can이 조동사니까 be가 원형으로 쓰인 거고요. 자, 체크 체크 가보면 this house, 이 집이 was blank by my grandfather. 우리 할아버지에 의해 설계되었다. 그러니까 designed 해주면 되겠죠. Was designed by my grandfather. 능동으로 바꾸면 my grandfather designed this house 이렇게 될 거고요. 자, the snowman was not made. 그 눈사람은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 꼬마 소년에 의해서. 그러니까 전치사 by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The movie seen, 그래서 pp는 보이는데 be동사가 보이지 않으니까 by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그래서 아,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 의해 그 영화가 관람됐나 이렇게 물어보니까 여기는 be동사의 과거 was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능동을 수동태로 바꾸는 거 구스타프 아이펠, 요게 주어고요. 구스타프 아이펠이 built, 요게 동사죠. 과거 동사. 세웠다. The Eiffel Tower, 에펠탑을. 그래서 목적어였던 능동태 목적어가 주어로 the Eiffel Tower 왔고요. 그 다음에 built가 과거 동사니까 be PP에서 be를 was로 맞춰줘서 was built 이러면 되겠죠. 그리고 행위자 앞에 by, 그래서 was built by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법 수동태의 기본적인 거니까 확인 문제랑 실전 문제 풀면서 질문하고요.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 이렇게 tha로 끝나는 것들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 이라든지 아니면 someone, one으로 끝나는 거 someone, anyone, everyone. No one은 떨어져서 쓰기 때문에 한 단어라고 보기 어렵고요. 요 세 개입니다. 그리고 everybody, somebody, anybody, nobody 요건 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where 들어가는 거 예를 들면 everywhere, everywhere 이런 거 있고요. Somewhere 이런 것도 있고 anywhere 이것도 있습니다. everywhere는 every랑 where가 떨어져서 아마 요 세 개가 반드시 뒤에 수식어 형용사가 뒤에 온다. 요것도 첨가되면 되겠습니다. 그죠? Somewhere, anywhere, everywhere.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끝이 thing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거나 body로 끝나는 이런 부정대명사들은 반드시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해준다. 요 얘기입니다.
볼까요? King 영조, 영조왕은 offered them, 그들에게 제공해 주었다. Something special, 뭔가 특별한 것을. 그 다음에 when the king did something wrong, 그 왕이 뭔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땐 the scholar was never afraid of telling him so. 즉 그 학자는 결코 그에게 그렇다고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즉 왕의 잘못을 지적을 해주었다는 얘기죠. 자, I'm looking for someone funny. 나는 누군가 재밌는 누군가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대명사들이 형용사 수식을 뒤에서 받는다는 거. 그래서 형용사는 보통 단어가 하나일 때 앞에서 꾸미는데 이렇게 thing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그 부정대명사들은 형용사가 항상 뒤에서 수식한다. 자, 그런데 보통 긍정문과 긍정의 대답이 예상되는 의문문에 some을 씁니다. 왜 의문문에는 보통 any를 쓰는데 이렇게 권유문 같은 거거든요. 그죠? 긍정의 응답이 예상되는 의문문. 그리고 의문문이나 부정문 조건절에서는 any를 씁니다. 자, we are looking for someone diligent. 우리는 누군가 성실한 사람을 찾고 있다. Did you see anyone famous in the party? 아, 너는 파티에서 유명한 누굴 좀 봤니? 이런 얘기죠. 의문문에 anyone, 그죠? 평서문에 someone. 자, something good, 뭔가 좋은 일이 will happen to you. 너에게 일어날 거야. 이거는 is there anything wrong? 뭔가 잘못된 일이 있니? 의문문이니까 anything 그리고 형용사가 뒤에 왔습니다. 자, 뒤에 보겠습니다. I felt like I was blank important. 나는 내가 중요한 누구인 것처럼 느껴졌다. 그러니까 여기는 someone 또는 somebody 정도 괜찮겠네요. 두 번째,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근데 차가운 하는 게 당연히 뒤에서 수식해야 되니까 여기 cold 넣어주면 되겠죠. Would you like something cold to drink? 아, 마실 거 차가운 거 좀 줄까? 자, have you seen blank strange in his room? 그의 방에서 이상한 어떤 것 그랬으니까 여기는 어떤 것 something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의문문이네요. 의문문이니까 여기는 anything 요게 좋겠네요. Anything strange? 자, 그 다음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는데 is there 그랬으니까 단수여야 돼서 이 things니까 요거는 안 되겠죠. Things가 들어간 건 일단 실격. 그리고 형용사가 something 이런 것은 뒤에서 수식해야 되는데 앞에 왔으니까 이것도 실격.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서 수식할 수 없으니까 정답은 하나네요. Anything interesting? 뭔가 흥미로운 거라도 있니? 신문에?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형용사 후치 수식받는 부정대명사들하고 수동태하고 확인 문제하고 실전 문제 풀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을 하도록 합니다.